자, 이번에는 2학기 기말고사 전 마지막 수업. 그러니까 근대와 서양 조경사의 근대와 현대. 현대라 하기 좀 그렇죠. 이름 뭐였지? 뭐 근대 정도, 근현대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현대 파트는 생략할 거예요. 우리 시험 범위는 86쪽까지입니다. 아, 요즘 1학년 학생들이 이제 상당히 대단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선생님 어머님의 안부를 묻는 그 매우 기특한 친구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선생님 어머님이 이제 뇌종양으로 투병 중이신데 우리 어머님의 건강을 물어주다니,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이거 교사로서 근무하면서 욕을 한번 시원하게 하고 싶은데 이거 되게 제약이 많다는 사실에 되게 안타까운 그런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그 학생이 누군지까지는 이야기할 수 없어요. 우리는 이제 이게 공개적인 매체고 명예훼손에 걸릴 수 있거든요. 이름을 이야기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뭐 이제 구체적인 사실 적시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그게 사실일지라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학생이 있었다 정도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능력 때문에 찾아보세요. 선생님은 이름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자, 하여튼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자, 근대입니다. 근대. 영국이 이제 시작되겠죠. 그 전까지는 프랑스하고 이탈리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정형식 정원이 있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영국이 많이 발전하게 됩니다. 영국이 이제 산업혁명을 통해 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하게 돼요. 산업혁명이 뭐냐? 그러니까 공장에서 물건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전에는 사람이 손으로 뭔가 물건을 한 개 한 개 이렇게 수작업으로 해서 다 만들었다면 공장에서 대량으로 물건을 막 찍어내는 거예요. 그게 산업혁명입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돈이 많이 생길 거고 외국에 파니까 경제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사람들이 도시로 몰리게 됩니다. 몰리는 것까지는 처음엔 괜찮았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몰렸을 때에 대한 대책 이런 게 처음엔 잘 없었거든요. 근데 일정 인구수를 넘어서게 되면 정화작용이 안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이 스스로 이제 뭐랄까 그 환경을 깔끔하게 되돌리는 그런 상황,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 사는 장소에서 슬럼화 현상이라고 생깁니다. 이게 슬럼이 뭔지 알 겁니다. 살기 안 좋은 되게 빈곤층들이 모여서 사는 그런 현상, 이런 것들이 막 생기게 되는 거죠. 영국 신사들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보면 정장 구두를 입고, 정장을 입고 구두를 신고, 그 가죽으로 된 구두를 신고, 그리고 우산을 들고 다녔다라고 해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똥을 그냥 길에다 버렸거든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가죽 구두가 아니면 똥이 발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우산이 꼭 필요합니다. 똥을 바깥으로 버리니까, 똥오줌을. 왜? 똥오줌 처리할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로마는 그 지하로 이제 그 옛날에 관을 다 만들어 가지고 상하수도 시설을 만들었었는데 영국은 그런 게 아직까지 발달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더러워지는 겁니다. 있었을지라도 그걸 어디다 버릴 거예요? 그리고 그게 모여서 오폐수가 나온 장소를 또 정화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조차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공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협의가 돼서 나중에 이제 이 발달된 공원이 미국으로 건너가게 돼서 현대 공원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큰 흐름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교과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자기들만의 자신들의 환경에 적합한, 그러니까 아까 전까지 저 위쪽은 근세에는 17세기, 16세기였죠. 18세기 영국에서는 자신들 환경에 적합한 정원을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자연 풍경식이라고 불리는 정원 양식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정원은 스토어헤드라고 나와 있는데 이 스토어헤드가 어떻게 생긴 정원이냐? 강을 뚝으로 만든 호수, 그러니까 인공호수겠죠. 인공호수, 인공호수. 인공호수 이제가 있는 계곡에 위치하고 있다. 자, 수변이 물 주변이란 뜻이거든요. 수변에는 판테온 신전, 아폴로 신전과 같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전을 임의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그냥 만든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봤을 때 특별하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 신화 장면을 묘사했다. 마치 풍경화인 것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 풍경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연 풍경식. 요거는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쌤이 다시 빈의 공부한 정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요 책이 여기는 이제 좀 뭐랄까 산업기사 수준 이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교과서만 보면 되니까 이 정도 보도록 하죠. 스토어헤드. 자, 인공. 자, 이거 너무 많이 지워버렸네요. 지우고, 자, 여기에 아까 전에 나왔던 그 그리스 로마 신에 나왔던 신전, 무슨 신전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신전이 있고 여기에 인공적으로 쌓아서 만든 여기 호수가 있습니다. 호수. 호수에서 지류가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내려가서 좀 더 보도록 하죠. 자, 스토어헤드는 자연을 배회하는 영웅의 인생 항로를 노래한 버질과 서시시 에이니드에 의거해서 구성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웅이 자기 인생을 막 쭉 이야기했는 그런 건 것 같아요. 그래서 출발해서 쭉 이어져서 어디 갔다가 어디로 이어지는, 그러니까 한 번으로 쭉 길이 쭉 연결되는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다리에서 출발해서 신전, 지하동굴, 판테온 신전, 아폴로 신전 이렇게 이어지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다리에서 이어져서 요 신전 있고 요것도 건물이 있네요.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것이 저택이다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있는 것이 플로라 신전이다. 오른쪽 다리. 그러니까 이 건너편도 뭔가 있겠죠. 자, 아까 전에 나왔던 이 정원 동굴이 여기 나오는 그루토라고 할까요? 자, 여기 나오는 정원 동굴이 하나 있고 판테온 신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그게 판테온 신전이군요. 그리고 아폴로 신전. 그리고 오벨리스크라고 있습니다. 이 오벨리스크는 여기 스토어헤드의 이제 메인 중심 역할을 해주는데 이게 상당히 높게 지어서 어떤 장소에 있어도 이 오벨리스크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해요. 전체 그림입니다. 하여튼 대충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원을 따라 산책길을 따라서 어떤 길을 걸어도 오벨리스크가 보였다고 하네요. 근데 그 오벨리스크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쌤도. 아, 오벨리스크를 찾았습니다. 4번 오벨리스크 돼 있고 오벨리스크가 정원 산책로 바깥쪽에 있네요. 바깥쪽에. 그러면 여기서 봐도 보이고 여기서 봐도 보이고 여기서 봐도 보이고 여기서 봐도 보이고 강 건너편에서도 봐도 보이고 뭐 이런 어디서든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각상에 일단 일종의 스토어헤드 안에 랜드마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왕족과 귀족의 수렵원을 경험한 대규모 정원이 있었는데 이제 이것들이 개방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정형식 정원은 이전에도 있었다고 했죠. 이 정형식 정원들이 개방되는 거예요. 왜? 공원이 필요하다라는 요구가 있었기 때문이죠. 왜? 더러워졌으니까요. 똥오줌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의, 그러니까 시민들의 요구에 따라서 드디어 공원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도 무슨 무슨 파크 이런 공원들이 있는데 이름만 파크지 그 시민들의 힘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 귀족이랑 왕족, 왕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소유했던 그런 거였어요. 근데 이름만 그 파크가 붙어 있는데 실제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제대로 만들어진 공공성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시민들의 힘에 만들어진 첫 번째 정원은 버큰헤드 공원입니다. 버큰헤드, 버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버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시민들의 요구 말고 그냥 만들어진 공원도 있긴 한데 그거는 뒤에 따로 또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이거는 책이 없는데 매우 이제 많이 나오는 기법이라서 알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리치맨이라는 이제 유명한 설계사가 있어요. 자연 풍경식의 일종의 대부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하하 기법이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하하 기법이 뭔가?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 섰는데 시선이 다 뚫리는 거예요. 왜? 벽이 있긴 있는데 벽이 땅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깎아서 실제로 야생동물이나 외부에서 뭔가 침입해오긴 좀 힘들지만 시선 안쪽에 있는 정원 안에 있는 사람은 시선이 이제 다 뚫려가지고 바깥쪽까지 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차경하고 비슷한 겁니다. 경치를 바깥에 있는 경치도 마치 정원인 것처럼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이 하하 기법인 거예요. 자, 여기 이제 typical wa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전통적인 벽입니다. 전통적인 벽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선이 반대쪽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하하 기법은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약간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넘어가고 버큰헤드를 찾아보도록 하죠. 자, 요거는 버큰헤드 이전에 만들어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왕이나 귀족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파크인데 레전트 파크라고 부르고 버큰헤드에 이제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막 만들어진 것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시민들의 요구가 있긴 있었겠지만. 자, 그 다음 만들어진 버큰헤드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는 또 다 말이 조금씩 다릅니다. 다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자, 시민들의 이제 돈에 의해서 만들어진 공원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지역에 아파트 단지들이 몇 개 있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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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이 아파트 단지에 사는 사람들이 자기 집을 판 겁니다. 팔아서 번 돈으로 다시 공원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도 요거는 이제 주택이고 사람이 사는 주택 같은 거고 이 안에 있는 요 공간들이 공원입니다. 이게. 그래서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최초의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공원이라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공원이 바로 버큰헤드 공원이 되겠어요. 자, 독일은 조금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공공공원이라고 부르고 자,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산업혁명을 통해서 되게 더러워지고 슬럼화 현상이 발생하니까 시민들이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이 소유했던 이 개인은 시민이 아닙니다. 귀족이나 왕족 계층이에요. 힘이 많고 돈이 많은 그런 계층입니다. 자신의 정원을 시민들에게 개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정원이었는데 공원으로 바뀌는 거예요. 공원은 공공의 정원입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면 그냥 정원이, 사적인 정원이 공공의 정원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왜? 더러웠으니까요. 생활 환경이 열악했으니까요. 하류층의 이 생활 환경이 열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류층의 거주 지역은 uptown이라고 불리고 하류층의 생활 지역은 downtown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Uptown Girl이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은 뭐 잘 모를 거니까 패스하죠. 뭐 그런 거는. 하여튼 자연이 필요하다. 도시 안에서 필요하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많이 요구를 하니까 이 만들고자 하는 생각이 계속 있으니까 자연, 그러니까 그 이전에 도시가 만약 이제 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산업혁명 이전의 도시들은 자연 속에 도시가 있는 것이라면 산업혁명 이후의 도시는 도시 안에 인공적으로 자연을 만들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생각의 패러다임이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정원이 버크헤드 공원인 거예요. 버크헤드 공원, 최초의 정원, 최초의 공원. 그리고 미국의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미국의 센트럴 파크 공원을 만드는데 이 사상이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미국 역시 마찬가지로 급속도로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그리고 이주민들도 갑자기 많이 들어오게 됐어요. 유럽에서. 이거는 뭐 또 역사적인 배경이 있긴 한데 청교도를 이제 배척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영국에서 다 떠납니다. 그냥. 전통 기독교 말고 이제 따로 생긴 이제 전통 가톨릭교가 아닌 그런 사람들을 이제 배척하니까 기독교 사람들이 다 떠나는 거예요. 그런 배경이 있는데, 자, 갑자기 막 인구가 늘어나니까 도시 환경이 더러워지겠죠. 그래서 공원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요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뉴욕에서, 뉴욕이 지금 미국의 수도죠. 1851년에 공원법이라는 걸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53년에 시위원회에서 센트럴파크 만들자라는 법안을 통과시켰고, 58년에 344헥타르, 그러니까 이거는 비교를 해보자면 베르사유의 궁원이 300헥타르였죠. 그러니까 베르사유의 궁원 되게 큰 겁니다. 실제로는 센트럴파크를 만들었습니다. 5년 만에 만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설계한 사람이 옴스테드인 겁니다. 여기가 이제 중요한 흐름이 되는 겁니다. 다시 좀 돌아가서 독일도 한번 보도록 하죠. 독일은 뭐 크게 볼 건 없는데 두 개만 보면 됩니다. 무스카우랑 분구원이라는 걸 보면 돼요. 자, 무스카우는 약간 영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만든 이제 독일만의 정원인데, 경관이 예쁘고 물을 끌어들여 가지고 인공적으로 물길이 흐르게 만들었고, 도로를 일자로 쫙 펴지 않고 일부러 굽이굽이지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산책로랑 연결되게 해가지고 목가적인 푸른 초원을 꾸몄다라고 하는데, 이 목가적이란 말은 마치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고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이 만들어 놓은 물론 풍경이 되게 아름다운 그런 것을 목가적인 푸른 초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제 느낌이 이해되죠? 분구원은 지금으로 따지면 도시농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도시농업. 독일도 마찬가지로 이제 산업혁명이 생기고 막 이렇게 되니까 도시 안에 중간중간에 남는 땅들, 자투리 땅들 조금씩 생기게 됩니다. 이 자투리 땅을 시민들한테 돈을 받고 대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영구적으로 주면 헛짓거리 하니까 그냥 빌려주는 겁니다. 빌려주는 거. 그래서 빌려줘서 여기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만든 게 분구원입니다. 그러니까 도시농업의 시초가 여러 개가 있는데 독일에서는 분구원이고 영국에서는 할당채원지, 일본에서는 시민농원이라는 그런 것들이 생겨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 당시에 한국에서는 을사늑약이라든지 아니면 쇄국정책 이런 것들이 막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이 당시에. 상당히 좀 뒤처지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이죠. 하여튼 진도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책을 이제 요걸 조금 더 살펴보고 시간이 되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미국 자, 센트럴 파크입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나게 큰 뉴욕이라는 도시 안에 그냥 갑자기 생뚱맞게 탁 생긴 거예요. 그냥 갑자기 한중간에 딱 있는 거죠. 선생님이 이제 1학기 때 영상으로 한번 보여준 적이 있을 겁니다. 캡틴 아메리카 영상을 보면 이렇게 막 뛰어다녀요. 캡틴 아메리카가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영상이 나옵니다. 그게 센트럴 파크예요. 이게 344헥타르라는 겁니다. 아마 요거까지 포함되겠죠. 다 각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봐도 그렇고 호수가 중간에 가운데 크고 도심 속에 완전 공원이 있는, 뭐 구역별로 봤을 때는 핸드볼도 하고 베이스볼 야구도 하고 Great Lawn, 이거는 대잔디 광장 뭐 이런 뜻입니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대충 보면 될까요? Sheep meadow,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Sheep은 양인데 bowling and 볼링 치는 데 있고 이건 모르겠습니다. 크리켓, 크리클, 그리고 South West Side 뭐 이런 식으로 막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지만 안타깝게도 머리는 어쩔 수 없었나 봅니다. 선생님도 머리카락이 조금씩 빠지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건너갔던 무스코우입니다. 자, 이건 바미메르는 필요 없고 무스코우. 자, 인공적으로 물길을 이렇게 끌어당긴 겁니다. 이렇게 인공적으로 물길을 끌어당겨서 여러 군데로 흘러나가게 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살펴볼까요? 자, 물길 중심이고 성이 이렇게 딱 있죠. 성인지 뭐 저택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마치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죠. 약간 느낌이. 근데 실제 모습입니다. 실제 모습. 엄청나죠. 실제 모습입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